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만 잡아드리는 내일입니다. 자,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오십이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챙겨갈 준비 되셨나요? 자, 이렇게 수익 챙겨갈 종목 빠르게 공개하기 전에 실제 수익률 먼저 공개하도록 할게요. 지난주 십오일 비체인으로 시작해서 이십삼일 앵커까지 총 아홉 개 종목 모두 수익으로 떠먹여드렸고요. 특히 전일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앵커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겨드렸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수익률들이고요. 어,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어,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먼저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엠블 가지고 왔고요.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자, 비용 요구 여러분들에게 절대 하지 않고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최근 제 영상 잘 봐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한눈에 알아보셨을 텐데요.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알아볼 수 있는 하락 쐐기형 패턴이 형성이 된 모습이에요. 어, 지금 현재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위쪽이죠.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를 해준 아주 이상적인 모습인데요. 어, 더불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많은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위쪽으로 상방 돌파가 나와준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다른 관점으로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고 계신 이 패턴 또한 이 강력한 상승 추세를 알아볼 수 있는 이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된 모습인데요. 벌써 말씀드린 단서들로만 해도 지금 이 엠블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 상승 parallel 채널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요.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이런 반복적인 투자를 통해서 손익비를 꾸준히 높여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어, 현재 이 채널 중단부까지 반등을 해주려고 하는 상황이면서 이전에 나와 있던 조정 당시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이 빠져나간 거래량 또한 없는 상황입니다. 어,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거래량 없이 움직임이 나온다는 것은 전형적인 가짜 하락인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 있죠. 현재 이 하락 쐐기형에서 상단 추세선 돌파를 해준 상황이고요. 이 parallel 채널 쪽에서는 하단부에서 중단부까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나가실 경우에는 다시금 채널 중단부를 넘어서 이 채널 상단부까지 단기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이 주기적으로 돌아오게 될 경우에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십 원대까지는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타점이 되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동일하게 똑같이 매수를 하고 실시간 영상과 정보방에서 정보 공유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인증 못하는 유튜버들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렇게 녹화를 진행을 하고 업로드 할 때까지 시간 갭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을 절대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다 보니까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자, 이런 수익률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제가 정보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 가면서 실시간 영상 통해서 직접 증명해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의 시장에서 저뿐만 아니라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채널의 구독자분들 모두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 엠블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